교정을 할 때 어떤 경우에 임플란트 스크류, 미니 스크류라고 그래요. 뼈 안에, 잇몸 안에 박혀있기 때문에 요거 통증이 많은 걸로 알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 환자의 반응을 통해서 유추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아실까요? 스크류를 하나만 제거하는 겁니다. 하나. 보여요? 이거 뭐 보여요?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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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면 마취를 하는 거예요. 이거 하나도 안 아프거든요. 바르기만 하면 끝이요. 이거 가지고 스크류를 제거할 거예요. 자, 제거하고 있어요 지금.
네.
몇 초? 아유, 몇 초 안 됐다. 끝. 환자가 막 소리 지르고 그래야 되는 소리는 안 지르네? 서연님, 아팠어, 안 아팠어요? 안 아팠어요. 우리 서연님이 어떤 분이냐면 조금 아프면 아! 막 소리 막 아! 지금 보셨다시피 환자도 막 걱정 안 해. 막 어떤 사람 막 자. 몇 분 걸렸어요? 뭐 한 십 초, 이십 초밖에 안 걸렸어요. 그죠?
음, 참을 만하다.
네, 참을만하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